안녕하세요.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새우젓 두부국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두부, 새우젓. 곰삭은 게 아니라 가을에 담은 추젓이면 더 좋습니다. 파 약간, 빨간 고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두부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1cm 간격으로 이렇게 땀복땀복 썰어 주세요. 그리고 또 반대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두부를 이렇게 직육면체로 이렇게 앞에서 보면 정사각형이고 직육면체로 쓰셔갖고, 제가 미리 물을 지금 생수를 1000cc를 끓이고 있어요. 지금 끓고 있죠?
예, 예.
끓는 거에다가 두부를 넣으세요. 끓을 때 꼭 넣으셔야 해요. 이렇게 끓여주고요. 이제 정말 쉬워요. 그렇게 끓여놓고 나머지는 뭘 하느냐, 거기에 들어간 파를 제가 손질해 보겠습니다. 여기다 파 송송송 쓸 거. 많이 좋아하시면 많이 넣고 조금 좋아하시면 조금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빨간 고추 하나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이제 넣은 두부가 지금 이렇게 잘 들어가게끔 입수시켜 주세요. 잠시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는 동안에 지금 두부가 들어가서 이제 바글바글 끓고 있지 않습니까? 요럴 때 새우젓을 넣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새우젓 양마다 조금 틀릴 수 있으시니까 그걸 조금 고금하셔서 가감하셔서 맛을 본인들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온도에 따라서.
세상에서 제일 쉬워요. 근데 정말 맛은 또 근사하거든요.
개운하네.
한번 간을 보겠습니다. 조금만 더 넣을게요.
더 넣으셔야 돼.
조금만 더 넣어. 짜면 안 돼. 그냥 수북히 한 숟갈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잡숴보실래요?
어때요?
새우젓을 먹어서 그렇지 약간 싱거워.
그쵸.
네.
그래갖고 여기다가 고추를 딱 넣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파를 탁 넣으시면 아주 근사한 새우젓 두부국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그릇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서 제일 간단하고 쉬운 새우젓 두부국을 끓여 보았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깜빡했네요. 잡수실 때는 고춧가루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잡수시면 돼요. 아셨죠?
개운하고 좋습니다. 겨울에.
네, 감사합니다.